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구해드리는 구해저 김주 김성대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매물은 집 앞 낙동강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멋들어진 전원주택들이 모여있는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용 토지입니다. 위치는 대구 지하철 2호선 종점인 문양역에서 13분 거리에 있고요. 계대 동산의료원에서는 23분 거리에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서를 보시면요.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두 필지입니다. 510평이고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축 면적은 20% 지을 수 있습니다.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이어서 식당을 할 수는 없고요. 공장 설립 제한지역이라서 공장도 지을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 토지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땅이고요. 대략적인 토지 형태입니다. 510평이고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우리 토지 주변에는 아주 멋들어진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저 낙동강은 우리 토지 동쪽에 있는 겁니다. 이쪽 방면에서 바라보는 대략적인 토지 형태입니다. 저기 보이는 다리는 성주대교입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본 우리 토지입니다. 토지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연락 주십시오. 신뢰와 열정으로 계약을 책임지겠습니다. 010-5497-8233 김성대 공인중개사입니다. 감사합니다.